대한민국 사십 대 남자가 선정한 전국에서 맛있는 짬뽕 TOP 이십을 소개합니다. 일. 서울 마이너스 연남동 짬뽕. 이. 부산 마이너스 해운대 짬뽕의 대가. 삼. 대구 마이너스 동성로 짬뽕 천국. 사. 인천 마이너스 부평 불맛 짬뽕. 오. 광주 마이너스 충장로 바다 짬뽕. 육. 대전 마이너스 은행동 불짬뽕집. 칠. 울산 마이너스 삼산동 짬뽕 세상. 팔. 경기 마이너스 성남 바다의 왕. 구. 강원 마이너스 강릉 해물짬뽕 본가. 십. 충북 마이너스 청주 짬뽕집 장인의 집. 십일. 충남 마이너스 천안 유성 짬뽕. 십이. 전북 마이너스 전주 바다가 준 선물. 십삼. 전남 마이너스 여수 짬뽕 명가. 십사. 경북 마이너스 포항 짬뽕 특출점. 십오. 경남 마이너스 창원 짬뽕 애호가. 십육. 제주 마이너스 서귀포 제주바다 짬뽕. 십칠. 세종 마이너스 새롬 짬뽕. 십팔. 김포 마이너스 짬뽕 명인. 십구. 의정부 마이너스 짬뽕 유리. 이십. 수원 마이너스 짬뽕 전설.